남자들은 오히려 반대로 이게 너무 좀 과하게 되고 쌍꺼풀 수술한 티도 많이 나고 좀 느끼해서 그걸 좀 더 낮추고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재수술하는 경우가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모티브 성형외과 박재희 원장입니다. 네, 그 남자들이 원하는 재수술, 여자 재수술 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. 이제 보통 이제 재수술을 하게 되는 이유나 목적이 있는데, 보통 이제 뭐 수술을 하고 나서 처음 수술하고 나서 모양이 마음에 안 든다든지, 아니면 뭐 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비대칭이거나 아니면 뭐 쌍꺼풀 풀리거나 아니면 이제 뭐 눈매 교정 같은 걸 했는데 뭐 그게 좀 부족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너무 과하거나 그런 이제 여러 가지 목적에서 이제 재수술을 하게 됩니다. 그런 이제 보통 이제 여자들 같은 경우는 많이 하는 이유가 뭐 쌍꺼풀 풀리거나 아니면 보통 이제 나이가 들고 시간이 지나면서 쌍꺼풀이 좀 작아지니까 처음보다 그거를 이제 좀 더 크게 하기 위해서 이제 재수술하는 경우가 많다면, 남자들은 오히려 반대로 처음에 수술했는데 이게 너무 좀 과하게 되고 좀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쌍꺼풀 수술한 티도 많이 나고 좀 느끼해서 그걸 좀 더 낮추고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재수술하는 경우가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이제 남자 눈 재수술과 여자 눈 재수술의 차이점 이제 말씀드린 대로, 남자들은 보통 이제 너무 좀 수술이 과하게 되거나 이제 수술한 티가 많이 나거나 좀 느끼하게 되거나 그런 경우 이제 그거를 좀 자연스럽게 좀 수술한 티가 최대한 좀 덜 나게 하는 걸 목적으로 하는 경우가 이제 많다고 말씀드렸고, 여자들 경우는 오히려 반대로 이제 뭐 쌍꺼풀 수술했는데 뭐 부족해서 이제 뭐 쌍꺼풀이 좀 풀려 보인다든지 유착이 약해져서 뭐 선만 남았다든지 아니면 눈매 교정이 좀 제대로 안 돼서 좀 졸려 보인다든지 그런 거를 좀 라인을 좀 또렷하게 만들고 이제 선명한 눈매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재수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 이제 실제 케이스를 이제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제 이 첫 번째 이 환자 이제 남자 환자인데, 이 환자 같은 경우 이제 예전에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한번 받았던 환자입니다. 그럼 이제 우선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이제 뭔가 수술한 티가 많이 나죠. 쌍꺼풀도 흔히들 얘기하는 뭐 소세지, 굉장히 좀 두꺼운 라인, 그러면서 눈은 되게 좀 졸려 보이고 힘이 없어 보입니다. 눈뜨림이 약해서 좀 검은 자가 지금 보면 뭐 절반 정도 뭐 채 보일랑 말랑. 그러니까 이제 이 수술이 잘못된 이유가, 가장 큰 이유가 이제 쌍꺼풀은 크게 했는데 오히려 눈매 교정은 제대로 안 돼갖고 눈뜨림이 약해서 굉장히 좀 느끼한 이제 수술한 티가 흔히들 많이 나는 소세지 눈이라고 하죠. 그런 느낌의 이제 결과로 만들어진 환자입니다. 이 경우 우선 일단은 수술 방법은 좀 절개로 좀 과량의 이제 쌍꺼풀 높이를 좀 낮춰주면서 대신 이제 눈매 교정을 통해서 좀 검은 자는 좀 더 많이 보일 수 있게, 그리고 트임 좀 필요하면 트임을 좀 같이 해서 좀 약간 좀 가로폭도 좁다 보니까 가로폭도 같이 확장해주는 수술을 시행을 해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수술 전과 후를 비교해보면 수술 전에 굉장히 좀 느끼해 보이고 좀 졸려 보였던 눈이 쌍꺼풀이 좀 많이 낮아졌죠. 좀 자연스러워지면서 대신 이제 검은 자는 좀 또렷하게, 그리고 트임도 통해서 좀 약간 좀 흰자 노출 정도도 같이 늘려줬습니다. 그래서 눈이 위아래로도 커지고 좀 좌우로도 길어져서 훨씬 더 눈이 좀 선명하면서도 좀 또렷한 느낌? 그런 느낌으로 이제 됐던 케이스입니다. 이제 두 번째 이제 여자 환자를 한번 좀 보겠습니다. 이 여자 환자도 마찬가지로 이제 타 병원에서 수술을 받았던 환자인데, 이 환자도 마찬가지로 눈뜨림이 약해서 좀 졸려 보입니다. 지금 검은 자만 절반 정도밖에 안 보이고, 또 쌍꺼풀도 좀 유착이 약해서 그런지 좀 많이 풀려 보이고 약간은 좀 쌍꺼풀이 살짝 좀 크다는 느낌도 약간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환자의 경우도 이제 좀 우선 제일 중요한 거 좀 풀린 듯하고 약한 듯한 쌍꺼풀을 좀 또렷하게 만들어주면서 눈매 교정을 통해서 좀 졸려 보이는 느낌을 좀 해결을 해줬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좀 쌍꺼풀이 좀 약한 라인을 좀 또렷하게 만들어주고, 대신 이제 검은 자가 좀 덜 보였던 느낌을 검은 자의 노출 정도 늘려줘서 좀 또렷하지만 좀 자연스러운 느낌, 그런 느낌으로 이제 만들어줬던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처럼 이제 남자 눈 재수술과 여자 눈 재수술의 차이점은, 남자들은 좀 자연스럽게 이제 좀 수술한 티가 최대한 좀 덜 나오면서 시원한 눈매를 만드는 걸 보통 목적으로 한다면, 여자 같은 경우에 좀 뭔가 라인이 좀 풀린 듯한 느낌, 오히려 그런 느낌이 이제 오히려 어색하니까는 좀 선명한 라인으로 만들어주는 걸 목적으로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